안녕하세요. 주식마니입니다. 내일 뭐사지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금일 시황입니다. 금일 코스피가 영 점 일팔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이 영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여전히 만만한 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중국하고 미국 눈치 보면서 중국이 큰 조정을 받을 때 우리도 같이 큰 조정을 받았는데 또 중국이 오늘 홍콩하고 같이 회복했는데 우리는 못 가네요. 크게. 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통제 당하고 있는 느낌. 지수의 영향력이 큰 두 종목을 이렇게 묶어 놓고 있으니까 뺄 때는 얘 두 종목을 빼고 올릴 때는 그냥 보합에 묶어 놓아 버리니까 이게 지수가 제대로 반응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종목별로도 전반적으로 뭐 크게 튀는 업종이 없었고 개별주 위주의 장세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맥스트가 따 상상까지 갔죠. 이미 지금 공모가의 네 배가 넘었습니다. 다섯 배 가까이 됐죠. 이제 위험 신호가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맥스트도. 혹시 그쪽에 뭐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접근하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한 종목 됐습니다. 지금 미국장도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 이어질 걸로 예상되고요. 내일 저희 장도 크게 뭐 큰 등락 없이 비슷한 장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 잘 세우고 대응해야 되는 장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그러면 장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장이 지금 작년에 이렇게 정말 좋았던 장은 한동안 이제 보지 못합니다. 이거. 이런 장은 정말 한 십 년에 한 번 정도 오는 장입니다. 이렇게 대충 그냥 사놓으면은 올라가던 장, 급등하는 거 한 십 퍼센트에 따라 붙으면은 그냥 한 이십 퍼센트까지 그냥 올려주던 장, 이런 장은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장입니다. 특히 작년은 더, 더 그랬고요. 정말 이런 장 안 옵니다. 그리고 지금 지수 자체가 되게 고점에 있죠. 이렇게 결국은 이 장기 이평선하고 만나야 되는데 장기 이평선에 올라오는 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지수가 내려가는 게 바른 방향일 겁니다. 지금 지수 위치 자체가 퍼가 지금 열여덟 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코스피가 역사적으로 열다섯 배 이상 받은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열다섯 배만 해도 십오 년을 해야지 더블이 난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지금 사람으로 치면 입속에 음식물이 가득 차서 이제 씹지 못할 만큼, 씹지를 못하니까 소화도 못 시키겠죠. 소화가 돼야지 뭐 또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해서 좀 더 커질 텐데 파이가. 이건 지금 가득 차서 넘기지도 못하고 씹지도 못하고 막 뱉지도 못하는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 누군가에게 뭐 구멍을 폭 내주어서 이렇게 음식물이 좀 터져나가고 이렇게 뭔가 돼야지 이게 해소되는, 울고 싶은데 울지 못하는 장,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좀 충격적인 이슈로 해가지고 장이 한번 부러져야지 정상적인 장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언제 부러질지 모르는 이런, 이런 위험한 장에 몸을 다 집어넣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장에서는 발만 살짝 살짝 담고 있어야 됩니다. 언제든지 도망 나갈 수 있게. 포카로 치면은 내 패가 안 좋은데 굳이 내가 레이스를 할 필요 없는 장입니다. 그래서 그냥 콜 플레이만 살짝살짝, 이 판을 떠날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 다 직장인이시잖아요. 직장 생활 하시면서 이 시장이 이렇게 힘들고 그렇다 해서 완전, 완전히 시장을 버리고 떠나버리면은 좋은 기회의 장이 왔을 때도 대응이 그만큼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떠나, 떠나는 게 아니라 살짝 발만 담그고 시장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좋은 장이 왔을 때, 이런 좋은 장이 왔을 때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지금 시장입니다. 그래서 투자금이 이만큼 있으면은 한 요만큼만 떼가지고 내가 연습하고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투자 활동하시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거, 그리고 내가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공부하지 못했던 내용들 좀 공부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나중에 좋은 장이 왔을 때 내 계좌를 금방금방 늘릴 수 있는 길을 지금 모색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장에서 지금 내 투자 원금 여기다 다 실어버리면은 이 장 한번 부러지면은 원금의 절반 이상 날아간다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원금이 천만 원인데 사십 퍼센트 부러지면 육백만 원 되잖아요. 다시 원금 회복하려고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야 됩니다. 그래야 원금보다 약간 수익 정도 돌아가죠. 그러니까 부러진 거에, 부러진 거에 거의 두 배 가까이를 수익을 내야지 원상복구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러지는 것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수익, 수익이 안 나는 거는 내 계좌를 어느 정도 수준에 지키고만 있으면 수익이 안 나는 거는 나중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이 왔을 때 금방금방 키울 수 있지만, 이미 계좌가 반토막 난 것, 반토막 난 계좌는 다시 불리려고 하면은 두 배, 세 배, 네 배의 힘이 듭니다. 그래서 계좌 자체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특히 힘든 장에서는. 지금 떠날 수 없는 사람들은 있죠. 기관 투자자, 외국인들, 그리고 전업 투자자들은 이게 업이니까 떠날 수가 없잖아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계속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워야죠. 그런데 저희 개인 투자자들, 특히 직장인들은 굳이 이게 박터지게 싸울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장에서. 한 발 물러나서 지켜보면서 자기들끼리 피트기 싸우다가 누군가 깨지고 터지고 나가겠죠. 나가고 나면 이제 다시 좋은 장, 좀 편안한 장이 오면 그때 싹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살짝 지켜만 보고 있자. 발만 담그고. 그 최고는 원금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투자 활동을 하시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그냥 다른 걸로 돌려놓는 게 제일 좋습-, 제일 좋습니다. 이것도 구십 퍼센트를 뭐 펀드나 이런 데 가입하시면은 똑같은 일이 벌어지니까 그냥, 그냥 저금해 놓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좀 가볍게 해보자. 정말 원금을, 투자 시드를 줄이고 나면은 마음도 편해지고 뭐 손실, 손실이 이렇게 있더라도 크게 요동치지 치지 않습니다. 마음이. 왜 뒤에 구십 퍼센트의 우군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는 복구할 수 있는 능력을 뒤에 챙겨놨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투자 활동을 해보자. 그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종목, 종목 리뷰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저희 계획했던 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라인 따라 잘 가고 있고 이제 요렇게 요렇게 다 이렇게 뚫면은 한번 급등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포인트 모바일 마찬가지죠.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아놨는 데서 지금 알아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다시 오늘 좀 올랐죠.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이렇게 빡 뚫었으면 좋겠습니다.
석경 에이티입니다. 마찬가지 지금 지지라인 손절라인 깨지 않고 위에서 고가권에서 지금 단봉 플레이하고 있는데 거래량 좀 붙으면서 이렇게 한번 위로 쏘아주지 않을까, 장이 좋아졌으니까 예상 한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다음 종목 비비안입니다. 비비안도 지금 저희 가이드라인 따라서 밑에 지지라인 잘 지켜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지라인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앞에 신뢰도를 많이 쌓은 지지라인은 잘 깨지기 힘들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투자 아이디어가 손해볼 자리가 별로 안 보인다. 밑으로 빠질 자리가 없으니까 위로 올라가겠지라는 투자 아이디어였습니다. 잘 가고 있는 중입니다. 좀 지루하더라도 조금만 견디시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보입니다. 다음 종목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 마찬가지 지금 지지라인을 지금 여러 번 지켜주면서 잘 가고 있죠. 아래로 지금 잘 지켜주니까 이제 위로 뚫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남아 보입니다. 종목 자체가. 다음 종목 한국카본입니다. 한국카본도 조선기자재 업종으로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조선업황이 좋아졌죠. 조선, 조선업체 자체는 지금 수익이 잘 안 나고 있지만 기자재 업체들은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지금 주목을 못 받아서 그렇지 주목 받기 시작하면 또 이렇게 뚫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넥슨지티입니다. 오늘 보니까 뭐 넥슨 회장이 뭐 그만두 사임했고 뭐 새로운 신임 대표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넥슨그룹에 주가는 뭐 크게 영향 안 받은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 또 뉴스 나온 게 뭐 중국 판호 기다리던 업체들이 지금 막, 어, 힘들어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넥슨은 뭐 그다지 이렇게 뭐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거의 여전히 없고 이제 던전앤파이터 얘기가 나오면 조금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알루코입니다. 알루코도 지지라인 잘 지켜주고 있다가 오늘 좀 살짝 깨긴 했는데 이 정도 거래량 없이 이 정도 깨지는 건 크게 문제 없습니다. 손절가 뭐 이탈한 것도 아니고 비철금속도 이제 알루미늄도 이제 올라갈 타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비철금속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데 알루코도 올라가겠죠 뭐. 제가 지금 주는 종목도 보면 대부분 다 이 지지선 잘 지켜주고 있는 종목 위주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이, 시장이 깨져도 이렇게 지지선 잘 지키고 있는 종목들은 크게 안 깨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손절이 나오더라도 큰 손절이 아니라 좀 짧은 손절을, 그리고 수익을 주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하츠입니다. 건자재 관련주죠. 마찬가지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보이면서 가는 종목입니다. 이제는 내려왔으니까 이제 올라갈 파동이죠. 여기서 손절만 안 나오면은, 이 라인만 잘 지켜주면, 손절가만 잘 지켜주면은 이제 위로 올라갈 일만 남은 종목입니다. 장도 이제 중국 문제도 좀 해소되었고, 건자재, 건설 이쪽도 대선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바람이 좀 불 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유진기업입니다. 레미콘 관련 업체고요. 서울 쪽 수도권 일 위 업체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지지 라인을 형성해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죠. 우상향 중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다시 지지라인 붙었으니까 이제 다시 반등을 하겠죠. 우수한 기업이고 기업 경영주의 신뢰도가 좀 높은 기업입니다. 경영주가 좀 직원들한테 잘하고, 잘하는 기업입니다. 다음 종목 세경하이테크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의 종목보다 이렇게 지지선이 아니라 돌파, 돌파하는 종목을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돌파하고 단봉으로 지금 잘 버텼죠. 내일도 이렇게 뭐 단봉으로 갈지 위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 지지선 이만 삼천이백 원 정도만, 이만 삼천 원 정도만 깨지 않으면은 좋은 모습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거는 기존 종목보다는 약간 위에 있어서 손절 라인은 좀 잘 지켜야 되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카페 이십사입니다. 이 종목도 세경하이테크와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제가 추세 저점에서 드린 종목이 아니라 전고점 돌파 지점에 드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손절 라인은 좀 잘 지켜야 됩니다. 이 폭도 그렇게 크, 작은 게 아니라서 손절 라인 안 지키게 되면은 요까지 빠졌을 때 좀 손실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손절 라인 좀 잘 지켜주시고 조금 더 견디면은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월 삼십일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조아제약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지지선 지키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전고점 돌파한 종목입니다. 앞에 두 종목과 마찬가지로 손절 라인을 좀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최근에 급등락이 좀 심해서 꼬리가 이렇게 많이 달리고 급등락이 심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꼬리 아래 위로 꼬리를 단 상태에서 보합 수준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렇게 한 번 더 도찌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갈지 아니면 내일은 좀 거래량 붙이면서 바로 쏘아줄지 모르겠지만 핵심은 요 손절 라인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가져왔던 종목들이 좀 전반적으로 다 좀 지루하게 잘 버티기는 하는데 크게 뭐 오르고 이런 종목이 없어서 최근에 어제하고 오늘은 좀 등락이 좀 있을 만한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꼭 잘 지켜야 됩니다. 이거 사천사백 원. 다음 종목 옵티팜입니다. 이 종목 마찬가지 전고점 돌파했다가 다시 눌러주는 자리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돌파 자리보다는 조금 낮지만 눌러주는 자리라서 이 종목도 손절 라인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 추세 하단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좀 편안하지만 지금은 추세 하단은 아니죠. 여기까지 빠질 갭이 좀 제부되죠. 한 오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갭이. 그래서 이 손절 좀 잘 지켜주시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손절 라인만 깨지 않으면은 이렇게 다시 N자형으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옵티팜 코로나 관련해서 조아제약과 같이 코로나 관련해서 이슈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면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럼 투자자 여러분들도 내일 또 성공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내일 장에서도 힘내시고 여러분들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주식만이었습니다.